사막의 해가 천천히 기울며 붉은 노을빛이 협곡을 뒤덮었다. 아우라는 날개를 접은 채 루멘트리아와 솔로를 마주했다. 너희는 이제 혼자가 아니다. 하지만 함께라면 혼자일 때보다 더 큰 시련을 마주해야 한다. 연대는 기적을 낳기도 하지만 동시에 무게가 되어 서로를 짓누르기도 하지. 그 말은 바위의 메아리처럼 울려 퍼졌다. 루멘트리아는 순간 솔로의 등을 흘끗 바라보았다. 듬직하지만 아직 어린 동료. 연대의 무게라니, 정말 내가 이 아이와 함께 끝까지 갈 수 있을까? 솔로도 긴장한 듯 목을 움츠리며 중얼거렸다. 무슨 훈련을 시키려고 하시는 거죠? 아우라는 하늘로 날아올라 거대한 원을 그리며 맴돌았다. 그리고는 천천히 무겁게 명령을 내렸다. 거센 모래 폭풍이 올 것이다. 너희는 그 속에서 서로를 놓지 않고 살아남아야 한다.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바람은 서서히 속도를 높였다. 사막 모래가 일어나더니 곧 거대한 장막이 되어 두 존재를 덮쳤다.